Auto Reviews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단순히 자동차를 소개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한 대의 차가 가진 성격, 감성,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함께 살펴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놀라울 만큼 신선하게 다가오는 2026 현대 갤로퍼 네오 미니입니다. 컴팩트한 차체 안에 rugged한 오프로드 감성을 담아낸 이 SUV는 일상적인 활용성과 모험심을 동시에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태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현대는 전설적인 이름, 갤로퍼를 새로운 세대의 언어로 재해석했고 그 결과 작은 차체 속에 강렬한 존재감을 녹여냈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갤로퍼 네오 미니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각진 실루엣은 클래식 오프로더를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고 직선 위주의 디자인은 목적이 분명하고 솔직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bold한 그릴, 원형 LED 헤드램프, 그리고 넓게 벌어진 차폭은 컴팩트 SUV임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자세를 완성합니다. 크기는 작지만 결코 귀엽지 않습니다. 오히려 터프하고 강인하며 험로와 도심을 모두 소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이 차의 성격은 더욱 또렷해집니다. 짧은 overhang과 두툼한 휠 아치, 그리고 공격적인 오프로드 타이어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실제 주행 능력을 암시합니다. 넉넉한 지상고는 바위가 많은 길이나 진흙길에서도 부담을 덜어주고 수직에 가까운 차체 형태 덕분에 전방과 측면 시야 역시 매우 뛰어납니다. Roof rail과 side step은 캠핑과 아웃도어 활동, 그리고 즉흥적인 여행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며 전체적인 모험 감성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군더더기 없이 실용적인 방향을 유지합니다. 평평한 tailgate와 스페어 타이어를 연상시키는 비율, 그리고 수직형 tail lamp는 전통적인 오프로더의 이미지를 잘 살려줍니다. 흙먼지를 뒤집어 쓴 모습에서도 멋있을 것 같고 반대로 깔끔한 실내 주차장에 세워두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내구성과 실용성을 중시한 현대의 의도가 분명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또 한 번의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칠기만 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실내는 현대적이면서도 단단한 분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하고 직관적이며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물리 버튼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앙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게이션과 미디어는 물론 오프로드 주행에 필요한 차량 설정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주행 모드와 차량 상태를 명확하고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컴팩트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은 매우 효율적입니다. 헤드룸과 legroom 모두 여유롭고 시트 포지션은 높고 안정적이어서 시야가 탁 트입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캠핑 장비, 공구, 스포츠 용품까지 실을 수 있는 실용적인 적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평일에는 출퇴근용으로, 주말에는 모험을 위한 파트너로 활용하기에 딱 알맞은 구성입니다. 기계적인 부분에서도 갤로퍼 너 미니는 단순한 스타일 SUV에 그치지 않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지형 주행 모드, 그리고 험로에 맞게 세팅된 서스펜션은 실제 오프로드 주행에서 높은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빠른 속도보다는 안정감과 제어력에 집중한 성향으로 노면이 거칠어질수록 이 차의 진가가 더욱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2026 현대 갤로퍼 너 미니는 과거 한국 오프로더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아졌지만 성격은 더욱 분명해졌고 기술과 편의성은 현 시대에 맞게 자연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진짜 rugged한 감성을 원하면서도 현실적인 사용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이 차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Auto Reviews Garage에서는 이 레트로 오프로드 아이콘이 앞으로 어떻게 진화해 나갈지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겠습니다.